자, 아이패드 프로 11인치 3세대가 도착했습니다. 남들은 다 12.9인치 살 때 전 고민 없이 11인치를 샀습니다. 이유는 천천히 말씀드리도록 하고 일단 한번 열어볼까요? 포장 박스는 이 종이 스티커 같은 걸 쭉 뜯으면 바로 열리진 않고 힘을 좀 주면 열리고요. 자, 빳빳하게 잘 고정되어 있는 아이패드 프로의 모습입니다. 이게 은근히 팽팽히 당겨져 있어서 쉽게 뜯어지진 않아요. 그래서 칼로 잘라야 됩니다. 근데 제가 못하는 건지 칼이 무뎌진 건지 잘 안 잘라지네요. 어찌저찌 잘 잘라서 꺼냈습니다. 앞면은 이렇게 생겼고 뒷면에는 128기가 용량과 3세대 와이파이 cellular라고 잘 적혀 있고요. 박스를 열어볼게요. 이렇게 위에서 아래로 기분 좋게 쭉 잘라주고 옆에도 쭉 잘 잘랐는데 마침 옆에 손잡이가 보입니다. 이거 당기면 더 쉽게 뜯을 수 있어요. 자, 이제 열어볼 건데 박스가 너무 잘 맞물려져 있어서 그런지 잘 안 열립니다. 어? 생각보다 가볍네. 자, 외관 간단히 한번 살펴볼게요. 여기에 카메라와 마이크, 플래시, 그리고 라이트 센서가 있고 아래쪽에는 매직 키보드나 폴리오 키보드와 연결하는 동그라미 3개가 있습니다. 전면에 와이드 카메라가 들어있고 아래쪽엔 스피커 2개와 C포트 썬더볼트 단자가 있습니다. 옆면에는 애플 펜슬을 붙이는 곳이 있고요. Cellular 버전이니 유심을 끼우는 것도 있습니다. 반대쪽엔 마이크 하나 달려있네요. 잠시 내려놓고 박스를 보자면 뭐 별거 없습니다. 설명서나 유심핀 정도 들어있겠죠? 역시나 아래쪽에는 C2C 케이블이랑 20W 충전기가 들어있습니다. 참고로 기본 충전기는 20W이지만 최대 30W까지 충전 속도 지원한다고 하니 이 부분도 리뷰 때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패드로 돌아와서 흠집이나 스크래치가 있는지 확인하려면 이 비닐 같은 걸 벗겨야 되겠죠? 네, 벗기고 확인해 보겠습니다.
카메라 속에 먼지 같은 게 들어가 있는 것 같지는 않고 화면에는 잘 안 보이지만 여기 volume up 버튼 아래에 뭔가 묻어 있는 것 같기는 해요. 그런데 닦으니 지워지긴 합니다. 다행히도요. 그 이외의 부분에도 눈에 띄는 불량이나 하자는 없어 보입니다. 최소한 외관에서는요. 마지막으로 액정 부분인데 화면이 크니 먼지나 짜잘짜잘한 게 많이 붙어 있습니다. 그래도 액정 속에는 없는 것 같으니 일단 나름 양품 뽑은 것 같아서 기분이 좋네요. 자, 그러면 전원을 넣어봅시다. 하얀색 애플 로고가 나오고 부팅이 되는 동안 간단히 스펙에 대해 설명드리려고 했는데 바로 켜져 버렸네요. 설정 먼저 하고 오겠습니다. 설정이 생각보다 오래 걸렸어요. 그래도 일단 완료되었고 시작하기를 누르면 바로 화면이 나오지요. 확실히 주사율 120Hz가 부드럽긴 해 보입니다. 터치감도 좋고 반응도 빠르고요. 일단 설정 완료됐으니 간단히 11인치와 12.9인치 비교를 해보자면 11인치와 10.9인치의 가장 큰 차이는 미니 LED냐 그냥 LCD냐 차이입니다. 많은 분들이 어두운 환경에서 HDR 콘텐츠를 보면 차이가 엄청 심하다, 확실히 좋다고 하시는데 아직 미니 LED를 본 적 없는 저는 그냥 LCD 화질도 충분히 좋아 보이고 동영상을 볼 때 위아래에 생기는 letterbox가 거슬린다고 하시는 분도 계신데 제 사용 환경에서는 크게 신경 쓰일 정도로 거슬리지는 않았습니다. 개인적으로 미미한 차이를 느끼고자 40만원 가까운 금액을 지불하는 게 사치라고 느껴지기에 저는 이번에도 11인치를 선택했습니다. 말하는 김에 간단히 스펙을 살펴보자면 애플 M1 칩이 들어있고요. 8코어 8GPU에 16코어 Neural Engine과 기본 8GB 램이 들어있습니다. 카메라는 총 2개이고 하나는 1200만 화소 f1.8 조리개이고 하나는 1000만 화소 f2.4 조리개 및 125도 시야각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제품 사양에는 125도라고 나오고 개요에는 122도라고 나오는데 뭐가 맞는지는 모르겠어요. 동영상은 4K까지 촬영할 수 있고 2배 광학 줌아웃과 오디오 줌도 지원합니다. 스피커는 옆으로 들었을 때 양옆에 각각 2개씩 총 4개로 스테레오를 지원하고요. 마이크는 5개의 스튜디오급으로 지원한다고 하네요. 5G 지원하고 이심도 지원하는데 아직 국내는 안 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아이패드를 간단히 살펴봤으니 이제 반필수 액세서리인 키보드와 펜슬을 열어보겠습니다. 커다란 뽁뽁이에 감싸여져서 잘 도착한 것 같고요. 하나하나 열어서 살펴보려고 했지만 뭐 액세서리가 중요합니까? 그냥 바로 보겠습니다. 폴리오 키보드는 자석이니 이렇게 가져다 붙이면 액세서리 연결되는 알람이 뜨고요. 암호를 입력하면 바로 키보드 사용이 가능합니다.
이게 보기보다 키감이 나쁘지 않습니다. 노트북 키보드랑은 또 다른 느낌인데 어느 게 더 좋다 나쁘다라기보다 각각의 개성이 있다라는 느낌이죠. 애플 펜슬도 바로 이렇게 열었고요. 아이패드 위에 붙이면 바로 연결 알람이 오고 부드러운 애니메이션과 함께 간단한 사용 방법이 나옵니다. 이걸로 손가락 대신해서 쓸 수 있고 반응도 바로바로 되기 때문에 지문이 액정에 묻는 게 싫은 분들은 이걸로 조작하시는 것도 나쁘지는 않아요. 사실 2세대 때와 눈에 띄는 차이는 아직까지는 잘 느낀 건 없고요. 며칠 더 사용해보면서 실생활에서 적용되는 전문적으로 하단 작업을 하는 게 아닌 장점과 단점, 편한 점과 불편한 점을 정리해서 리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그때 다시 봅시다.